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르티어스를 개발하고 있는 겜터TV입니다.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겜터TV입니다.
네, 자, 이제 어느 정도 절반 정도 지났고 실제로 게임의 플레이의 처음과 끝에 필요한 전체적인 구조 시스템들이 이제 좀 나와가지고 이번 시간부터 약간 이제 폴리싱을 가미한 이제 게임의 확실히 컨셉을 명확하게 하고 완성도를 높이는 이제 그 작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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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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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용어로 폴리싱이죠?
네네, 이제 폴리싱 작업을 좀 시작을 하게 되면서 지금 화면 이제 딱 보시는 것처럼, 예, 구도부터 해가지고 이제 좀 많이 바뀐 게 있습니다.
네. 구도가 살짝 바뀌었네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폴리싱 어디에 초점을 두고 어느 것에 재미의 핵심을 둘 건지, 네, 요런 것들을 이제 기준으로 어떻게 앞으로 폴리싱을 해나갈 건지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좀 소개를 드리려고, 네, 영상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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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폴리싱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가시죠.
네. 자, 기본적으로 원래 캐릭터를 클릭을 하고, 네, 그 다음에 이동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이제 그 시스템 자체가 이제 완전히 바뀌었어요.
네.
네. 저희 테르티어스는 PC 기반의 게임이다 보니까, 네, WSAD를 사용해가지고, 예, 이동을 해도, 예, 뭐 불편함이 없을 거다.
네. 그렇죠. 네.
네.
사실 이게 약간 좀 그게 있었죠. 이제 개발을 이제 처음에 이제 기본 틀은 약간 잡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끝까지 버리지 못했던 모바일로도 갈 거냐, 아니면 그냥 PC로만 가볼 거냐.
네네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전체적으로 좀 약간 화사해졌죠?
아, 그렇죠.
<laughs> 모바일을 버림으로써 그러면 좀 PC의 장점을 좀 극대화시켜보는 게 어떨까?
네. 네네.
약간 좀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래, 그러면 그냥 차라리 라이트 같은 것도 많이 박아보고 뽀샤시하게 그냥 컴퓨터에 좀 최적화를 한번 시켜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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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이런 느낌으로 이제 이런 방향으로 가게 된 거죠.
네. 네. 하지만 저희가 지금까지 계속 모바일 게임만 만들다 보니까 그 가락 때문에 많이 못 넣어요.
네. 네, 그렇죠. <laughs> 네.
막 넣으면 괜히 또 무서워.
맞아요.
네.
<laughs> 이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막.
네. 그래서 아직도 배치? 네.
네, 뭐.
드로우 콜을 80을 못 넘고 있어요.
네. <coughs> 그렇죠. 보통 이제 모바일 게임이 요즘엔 기기가 좋아져서 이제 저희가 처음에 개발을 할 때만 해도 드로우 콜, 그러니까 모바일로 게임을 만들려면 드로우 콜이라고 이제 뭐 어떻게 보자면 그림을 몇 장을 한 번에 그릴 거냐 약간 이런 거잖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네.
그게 못해도 한 80이 넘어가면 게임이 안 돌아간다.
네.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 핸드폰들이 좋아져서 막 120에서 200까지도 이렇게 커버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렇긴 하죠. 네. 근데 아직도 저희는 80에서 지금.
그렇죠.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이동부터 이제 바뀌었다는 거를 좀 설명해 드리고 싶어요.
네. 네.
WSAD로 이제 모든 게 바뀌어가지고 W를 누르면은 내가 카메라 시점에서 무조건 앞.
그렇죠. 네.
네.
D, S, A 해가지고 요 방향으로, 네, 이렇게 이동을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네. 앞뒤 아래 위에 그것이죠.
네.
<clears throat> 그걸 위해서 또 카메라도 이렇게 돌려놨고요, 다시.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좀 더 직관적으로 이동을 할 수 있고, 막히는 부분은 이제 못 가는, 예, 약간 액션성이 좀 가미됐다고 해야 되나?
네. 네. 이렇게 덜덜.
이런 거 측면에서.
네, 그렇죠. <laughs> 아, 이게 액션성이었군요.
아, 그렇죠. 이제 이게 <laughs> 실질적으로 턴제 RPG인데 액션 턴RPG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네.
네, 그런 식으로 장애물을 못 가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동부터 이제 좀 바꾸게 됐습니다.
네, 이런 느낌으로. 네.
네, 이동식으로 바꾸게 됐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맵도 이제 조금 바뀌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사실 이제 그 quarter view다 보니까 이쪽 벽만 막아두면 되는데, 이쪽 뻥 뚫린 벽도 이제 의미가 없어졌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쪽 벽도 반대편에 있는 같은 벽 컨셉으로 좀 막아둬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추가가 됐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폴리싱 작업을 할 때 배경도 조금 손을 봐야 되는, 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턴 종료를 이제 이 스킬, 턴 종료 아이템, 요거는 기본, 네, 네, 기본 셋, 그 계승은 했고, 네, 상태에서 뭐 enemy 턴, 내 턴, 이것도 왔다 갔다 하는 거는 마찬가지고, 네, 이 버튼을 누르면 안 되는데 제가 눌러버렸나 보네요.
네, 그대로 이제 계승을 했죠. 네. 그렇죠.
네, 자, 당황하실 필요 없어요.
<laughs> 그렇죠.
게임을 다시 껐다 키면 되거든요. 네, 자, 그러면은 제가 또 뭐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턴 종료를 했냐면은,
네.
한 가지 이제 추가된 룰이라고 해야 되나?
룰.
네, 이제 이거는 그 룰은 이제 캐릭터가 많아지면 이제 이게 발동이 되는 건데, 네, 캐릭터를 선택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빨간색, 노란색 커서가 빨간색 커서로 바뀌어요.
네. 그렇죠.
네, 바뀐 상태에서 이동을 한번 하게 되면은, 네, 이렇게 사슬 형태의 오브젝트가 생기면서, 네, 홀드가 되면서, 예, 다른 캐릭터를 조정을 못해요.
네. 아. 그렇죠. 저희 그것도 소개시켜 주셔야죠. 저희 회전도 생겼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이 상태에서 회전은 가능합니다.
네.
Q랑 E를 통해 가지고 각각 그 방향에 따라서 회전까지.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이게 이제 기본적인 현 맵에서는 별로 의미 없는, 네, 네.
아, 그렇죠. 지금은 실효가 없지만, 또 바로 뒤에 또 소개시켜 드릴 건데, 또 저희가 또 새로운 컨셉을 하나 또 얹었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또, 아, 기대가 되는군요.
네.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컨셉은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바뀌었고, 자, 두 번째 컨셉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네네네. 네, 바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두 번째 컨셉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두컴컴한, 네, 딥 다크한, 네, 공간에서 이제 전투를 펼치게 되거든요.
네. 어두운, 네. 딥 다크. <laughs> 네.
그러니까 저희는 크게 실질적으로 이 테르티어스 세계관에 일반 시민들에게 공개되는 그 배경과 이 결계 안에 들어가는 전투, 이 두 가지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쪽 컨셉이 차원결계 같은 느낌이잖아요.
아, 그렇죠.
마족들이 이 안에서 좀 더 난장을 부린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서 막는다.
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전투를, 현실 세계에 있는 공간인데 그 공간 안에서 결계가 펼쳐져서, 네.
네. 그렇죠. 똑같은 공간에 결계가 쳐진다는 그런 느낌.
네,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학교 배경, 학교 복도가 이제 배경인 것인데, 네, 결계가 펼쳐짐으로써 그 현실 세계가 분리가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분리가 돼서 여기서 전투가 일어나고 뭐 상처를 받고 물건이 망가져도 현실 세계에서는 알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 결계 안, 이 결계 이름은 이제 보이더러 결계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네, 뭐 보이드 결계, 보이더러 결계, 약간 공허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네, 그 결계 안에서 이제 전투가 펼쳐지는 건데, 네.
보이더러 확실한가요? <laughs> 아하. 네.
이 결계와, 그 보이더러 결계와 그 다음에 일반 그 필드와 이 두 가지 이제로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결국은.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모든 스테이지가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한 약 30스테이지를 준비를 했는데, 모든 스테이지가 다 이 보이더러 결계에서 펼쳐지는 건 아니고, 네, 일반 그 맵에서도 진행을 하고, 네, 이제 결계 맵에서도 진행을 하고, 네, 그런 식으로.
그렇죠. 네, 그렇진 않죠. 네. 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진행하는데, 이 보이더러 결계는 핵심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안 보여요.
네. 깜깜하고 라이트가 있네요.
네. 네.
약간 손전등 비추는 느낌으로.
아, 그렇죠. 이게 이제 그 영혼석이라는 아티팩트를 찾다는 그 컨셉 하에, 네.
아, 영혼석이군요.
이 보이더러 결계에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그 몸에 있는 인간이 내재하고 있는 영혼석이라는 아티팩트가 발동을 하게 되는 컨셉이에요.
<laughs> 전 약간 반대합니다. 그냥 손전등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손전등을 하려면 들어야 돼요. 안 그러면 그냥, 그러니까 뭔가 약간 그 석, 뭔가 미지의 힘, 그런 걸로 밝혀줘야지.
<laughs> 네.
네.
약간 이런 컨셉으로 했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캐릭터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약간 후레쉬가 비춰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벽에다가 비치면 저렇게 벽도 이렇게 나오고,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네, 요 이제 그 암실 공간에서 이 맵을 이제 진행을 하면서, 네, 요렇게 진행을 하지 않으면 볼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네. 앞에 뭐가 있는지 보이지가 않는.
네, 앞에 뭐가 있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진행을 해야지 맵 끝까지, 네, 요렇게 진행을 할 수 있도록.
네.
WSAD는 똑같죠.
네.
네, 똑같고, 네, 요런 식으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몬스터들이 존재하지 않지만 이제 사실상 이 차원 결계, 보이더러 결계 공간은 전투를 위한 공간이잖아요.
네. 아, 그쵸.
그래서 또 여러분들께 또 소개시켜 드릴 텐데 또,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일단 그래서 그 개발을 이제 컨셉을 저희가 이제 확정을 짓고, 네.
네. 네. 두 가지 컨셉으로 가는 걸로 이제.
네. 그래서 이제 매 챕터마다 요 컨셉으로 이제 완성도를 끌어올린다.
네.
네, 요런 식으로 이제 그 이제 앞으로의 폴리싱 작업을 진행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상 저희가 여태까지 만들어왔던 거를 안 쓰는 게 아니고요. 그대로 쓰는 데다가 이제 저희만의 좀 컨셉을 입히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전까지 했던 거는 그냥 뭐랄까 SRPG라면 당연히 있는 뭐 이동해서 공격하고 뭐 아이템 사용하고 이제 그거에다가 이제 이 게임만의 저희 테르티어스만의 색깔을 좀 이렇게 입히게 돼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결계, 보이더러 결계 이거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주 기본적인 틀만. 네. 네. 네.
뭔가 약간 좀 뭐지 공포 게임인가 같은 싶기도 하고, 뭐지 약간 공포라기에는 애들이 너무 밝은 거 아닌가 같은 뭐 느낌도 들고, 약간 좀 저희 게임만의 좀 느낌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런가요? 네네. 아, 그렇죠. 네.
뭐 그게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겠지만.
네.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일단 저는 WSAD 이동 자체가 이미 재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일단 이게 편하긴 하죠.
네.
마우스로 계속 하는 것보다는.
네.
그러니까 조금 전략에서 조금 바뀐 거?
아, 그쵸.
네, 근데
액션 쪽으로 조금 넘어오는 느낌?
이제 전략도 조금 아직도 좀 살아있다는 느낌도 들고.
아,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전략 확실합니다.
아, 그런가요? 네.
네, SRPG는 전략적인 RPG이기 때문에, 네.
네. 자, 그러면 이로써 이제 그 폴리싱을 첫 단계 그 단추를 꼈고, 네, 앞으로 이제 지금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동과 카메라 시점, 네.
네. 네. 네, 전체적인 뭐 약간 이런 분위기 같은 거를 좀 보여드렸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기본 컨셉과 기본 시스템, 변환점, 요런 것들을 이제 소개를 해드렸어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앞으로 또 전투 시스템, 아이템 시스템, 뭐 farming, level up, 뭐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완성도를 쭉 올라갈 텐데, 네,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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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미있고 더 유익하고, 유익한가? 아무튼 <laughs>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안녕.